콜 대기를 시작합니다. 대기를 시작합니다. 한우주택의 하차 장소로 가세요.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코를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트를 착용해주세요. 손님이 설정한 추천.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카카오티 코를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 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손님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코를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안전 운행을 위해 전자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손님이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 기요금을 기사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직접 결제 코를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탑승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승객의 요청. 모두의 안전을 위해 음성안내를 시작합니다. 손님 모두 마스크를 착용해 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손님에게 직접 요구물. 요금을... 카우티 자동 결제 코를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 운행을 위해 전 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 요금 정산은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코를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 운행을 위해 전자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손님이 설정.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 요금